자, 성경 오늘 아, 조금은 지루했고 그래도 유익했던 야고보서를 오늘 마칩니다. 오 장입니다. 오 장 절대 나누지 않습니다. 다 합니다. 왜냐하면 시원한 마음으로 다 하겠습니다. 역시 야고보서 오 장 마무리하는데 예, 이렇게 단막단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나누어질만 해서 오늘 좀 나누었어요. 아, 일 번.
악한 부자에 대한 경고와 저주.
악한 부자. 여러분, 부자를 그냥 욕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부자를 만들고 싶어하는 분이에요. 아멘. 가난을 자, 간, 가난을 미화해서는 절대 그건 복음 아니에요. 주님이 가난하신 이유가 그의 가난하심을 인하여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가난은 저주지 절대 축복은 아니에요. 그러나 가난하다 그래서 저주받은 사람은 아니에요. 얼마든지 가난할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은 있는 거예요. 그의 책임이 아니고 말이에요. 전쟁이 났다. 온 국민이 가난할 수밖에 없는 거지. 가난, 전쟁이 났는데 부자 됐다. 뭔가 이상스러운 돈벌이를 했으면 틀림이 없어. 어. 어려울 땐 어려운 거지 다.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나 가난을 미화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 가난한 사람은 앞으로 잘 살기를 원해야 되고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 기독교예요. 음. 우리 한국은 오천 년 동안 지긋지긋하게 가난하게 살았어요. 주변 국가들이 그렇게 우리 걸 뺏어갖고 갖다 바쳐야만 살았고, 근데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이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과 더불어서 시작됐는데, 그래서 전 세계에 아주 십자가가 많기로 유명한 나라가 되었고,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고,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세계에서 일 등이 뭔지 알아요? 선교사 파송이에요. 그걸 아는 국민도 없고, 아는, 그걸 자랑으로 아는 교회들도 잘 몰라. 선교사 제일 많이 나가서 활동하는 데가 대한민국 일, 세계에서 일 등은 선교사 파송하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건 악한 부자를 말하는 거다. 악한 부자. 어떻게 부자가 됐냐? 품삯을 떼어쳐먹고 그걸 모아갖고 부자가 됐고, 그 부자 그걸 갖고 남을 무시하고 자, 자랑할 뿐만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박해하는 놈은 악한 부자임에 틀림없다. 이런 악한 부자가 어떻게 되는가? 일 번.
악한 부자는 통곡하는 심판이 있음을 알라.
반드시 너는 통곡하는 슬픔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일 절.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그래요. 어디 보자는 거예요. 가로치기 이 번.
네가 자랑하는 재물이 너에게 재앙이 된다.
여러분, 우리가 악하게 모은 재앙, 재물은 그 재물 때문에 내가 재앙이 되는 거예요. 도둑질을 했으면 그 도둑질한 것이 증거가 돼서 감옥을 가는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남에게 손해를 입히면서 재물을 모았으면 그 자체가 그가, 그가 죄인 것을 증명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벌을 받는 거예요. 왜? 증거에 의해서니까. 그래서 아, 너가 모은 그 악한 재물이 너를 심판하게 될 거다. 성경을 읽을까요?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여기서 재미있는 거는 여러분, 은과 금은 절대 녹이 쓰는 거 아니에요. 은과 금이 좋은 이유는 녹이 안 쓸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녹이 쓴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예요? 그만큼 지독하게 썩는다는 거지. 실제 금은은 녹이 안 쓰는데도 불구하고 네가 모은 은과 금은 녹이 쓴다. 내게 복이 되지 않는다. 여러분, 금이 녹이 쓸었다는 그건 금이 가짜라는 뜻이에요. 은이 녹이 쓸었다는 건 가짜라는 뜻이고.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네가, 네가 모은 재물 자체가 가짜다. 복이 아니다, 그거는. 음. 난 여러분 이 악한 부자에 대해서 신경 쓸 거 없어. 우리는 악한 부자가 아니니까. 그리고 아직 부자도 아니야. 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부자가 됐대? 삼 번 시작.
네가, 네가 재물을 쌓는 동안 품꾼의 삯을 주지 않아 우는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느니라.
아주 나, 여러분, 여러분 담임 목사가 그런 말 옛날에, 옛날에는 자주 했는데 요즘은 안 하지만 뭐라고 그랬어요? 품삯을 떼어먹는 놈은 살인적 도둑놈이다. 품꾼을 안, 품꾼, 품삯을 안 줘갖고 살인적 도둑놈이야. 음. 그 다음 성경 읽자. 시작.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그럼 이런 나쁜 놈. 이게 부자 된 이유가 딴 게 아니야. 남의 걸 떼어먹었고 부자가 된 거야. 도둑, 도둑질한 거지 한마디로. 그 다음에
사치하고 방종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했다.
그래, 아니 좋은 것을 갖는 건 난 오케이야.
아니, 좋은, 좋은 것은요, 좋은 값을 합니다. 진짜예요. 좋은 것은 좋은 값을 해. 자, 그 다음 거 지나가자. 성경 읽어야지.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서 보면 그놈이 아주 나쁜 놈인 것은 왜 심판을 받는 건 부자이기 때문에 품삯을 떼어먹어서가 아니라 의인을 죽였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사람을 죽였지 않았냐, 네가 이놈아. 어. 악한 부자야. 두 번째.
인내와 기도.
자, 시간 많이 갔으니까 이제 속도감을 있게 하겠습니다. 일 번.
농부의 인내는 추수의 열매인 것 같이 성도의 인내는 주님의 강림이 응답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내라는 단어를 내가 여러 번 설명했죠? 인내는 뭐예요? 어려운 걸 당하는 것을 참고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배고픈 걸 참으라고 주님이 한 적이 없어. 아픈 거 참으라고 한 적이 없어. 배고프면 즉각 먹이셨어요. 아픈 건 고쳐주셨어요. 그런 걸 참으라는 게 아니야. 진짜 성경적 인내는 뭐냐? 농사꾼이 아주 이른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을 지나고, 그러니까 가뭄도 지나 장마도 지나 그 벌레들 지나 이런 걸 지나면서 마침내 수확의 기쁨을 얻을 때까지 계속 그것을 하는 것을 인내라 한다. 인내는 결과물을 얻어낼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게 인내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고통을 당하는 걸 참는 게 인내가 아니에요, 절대로. 주님은 그런 인내를 말씀하지 않았어. 과정이 힘들어도 결과를 얻어낼 때까지. 이게 농사꾼이 수확할 때가까지 하는 것이 인내라면 성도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때까지 하는 게 인내다. 시, 성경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그래서 자, 이 번 가르치기 시작.
원망하지 말고 선지자들과 욥의 인내를 본받으면 주께서 아름다운 결말을 주십니다.
그래요. 그래서 성경을 읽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르, 가르치고 이제 이 번은 말이에요. 어? 그 여기에 이제 그 인내를 통해서 마지막이 너무 멋지게 되어진 사람이 대표가 욥이에요. 욥.
욥은 있잖아요. 징징거려도 원망은 안 한다. 여러분, 욥이 얼마나 징징거린다고 해서 너무 힘드니까 그냥 마누라가 꼬라지를 보기 싫어서 그냥 벅벅 긁다 죽든지 네 마음대로 해라. 그리고 그냥 다 가버렸어. 애들도 다 죽었잖아요. 마누라는 버리고 갔어. 너 그, 아, 그 종기난 그, 그, 그 몸뚱아리 보기만 해도 내가 그냥 정내미가 툭 떨어진다. 그, 그래서 개가 와서 핥았다고 그랬어. 그렇게 힘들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징징거리겠어? 근데 그렇게 징징거리면서 딱 한 가지 원망을 안 해. 그러더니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어? 욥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시는 너무 기적인 거예요. 창조의 비밀을 알려주시죠. 우주, 우주. 이 지구가 동그랗다는 것도 욥기에 나오는 거고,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가 도는 것도 욥기에 나오는 거예요. 그걸 그때 옛날에 무식해서 그걸 해석을 할 줄 몰라갖고 지동설을 얘기했지. 아주 천동설을 얘기했지. 해가 움직인다고. 자, 성경을 우리 이 번 읽었으니까 성경을 읽읍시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그래요. 그렇습니다. 삼 번 시작.
맹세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맹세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 맹세. 약속은 할지언정 하나님이 내 뭐, 뭐, 뭐 이런 인간들이 있어. 예수님 믿으면서. 어? 만일 내가 그랬다면 천벌을 받는다고. 천벌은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 거야. 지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자기를 믿어달라고 하면서 주장을 하다가 보니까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지만 믿는 사람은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자기 말을 자기가 책임질 수가 없는 거예요. 몰라서도 그렇고 거짓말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건 확정된 말을 우리가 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이상은 맹세조차도 하지 말라 하는 거야. 우린 그냥 그렇다, 그렇지 않다 이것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자, 십이 절. 이거 중요한 거예요. 시작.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그러면 우리는 맹세하는 거는, 그러니까 내 말을 안 믿어주니까 믿게 하기 위해서 쓸데없이 오바를 한단 말이에요. 맹세를 하고. 어. 내가 거짓말이면 네 아들이다. 잡아먹을 놈들. 어떻게 네 아들이 돼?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요. 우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맹세하는 게 아니에요. 약속을 할 뿐이지. 그 약속한 건 지키면 되는 거야. 맹세까지는 아닌 거야. 사 번.
치유와 기도.
아, 병 낫는 거에 대해서. 기도가 먼저 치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볼까요?
기도와 찬양.
음, 이렇게 하나님은 이럴 땐 이렇게, 이럴 땐 이렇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어려운 고난을 당하느냐? 기도하라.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거냐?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라. 어. 자, 성경을 읽읍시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래요. 그 다음에
병든 사람을 목사님께 기도를 부탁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거기서 의인은 하나님 위임해 주신 축복, 축복을 받은 바로 주의 종을 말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병든 사람이 있으면 그럼 교회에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축복권자가 있지 않느냐? 당연히 그분에게 기도를 부탁하라. 그가 기름을 바르고라는 말은, 기름을 발랐다는 것은 성령을 뜻하는 것이지만 위임된 권능으로 란 뜻이에요. 아멘. 자, 성경을 읽을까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 다음 읽자.
엘리야의 기도.
여기서 이젠 그 병든 사람, 성경 분명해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 주의 목, 여기서 내가 그래서 제목을 목사님께 기도를 부탁하십시오 라고 쓴 거야. 알았습니까? 그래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자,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기도의 응답의 주인공 누구야? 엘리야야. 그지? 자, 성경 읽읍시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뭐 우리가 이미 공부한 거야. 그죠? 엘리야 공부했죠. 하나님과 주님과 한편 된 사이에 선지자 중에 대표가 엘리야인데 그가 얼마나 아합을 기다리라고 해놓고선 꼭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일곱 번 기도하는 걸 봤잖아요. 그죠? 마침내 비가 쏟아졌다. 너무 멋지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 땅에 엘리야의 기도가 한 번, 여기서 한 번 기도했다 그래서 한 번은 아니야. 일곱 번 했어. 그러니까 응답을 받기까지 하는 것이 인내다. 기도도 인내로 하는 것. 한 번 하고 안 주셔? 관두셔? 이게 아니라 응답 받을 때까지 하는 게 인내의 기도다. 다음.
실족한 자를 믿음으로 이끄는 사람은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는 이런 전도를 하길 바래요. 교회 숫자를 늘리려고 하는 결과가 교회 숫자가 늘려서 부흥되는 건 좋아. 그러나 교회 숫자를 늘리기 위한 전도를 해서는 안 돼. 목적이 다, 목적은 달라야 돼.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숫자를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한다? 하, 이건 뭐 장사속도 아니고 뭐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해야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생각해서 나 아니면 그에게 누가 복음을 전하겠는가? 나 말고 어, 누가 전하겠지 뭐. 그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래도 내가 그에게 접근하는 것이 제일 빠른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사람이 있거들랑 접근하라는 거예요. 아멘. 모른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책임 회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전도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그땐 그렇게 하기만 하면 그를 사망에서 건져내는 일이 아니겠느냐. 전도의 결과가 말이에요. 그렇습니까? 그렇게 전도를 해서 교회가 부흥되는 건 얼마든지 좋다 이 말이에요. 그냥 단순히 우리 교회 몇 명이다 그걸 숫자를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게 해서 전도하는 것은 장사꾼이 아니겠는가. 뭐 목적이 어떻든 간에 뭐 저 결과만 좋으면 좋다. 물론 이해해요. 그러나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건 바로 너 때문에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귀한 것이냐.
그런데 내가 모른 척함으로 그 영혼이 복음 들을 기회가 없는 것이라면 넌 책임을 회피한 것 아니겠느냐. 자, 성경을 읽고 마칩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그 사람이 아무리 큰 죄를 졌어도 우리 죄를, 내 죄를 사하신 것 같이 그의 죄를 사하시는 것이 아니며 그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일인데 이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이 어디 있겠는가. 사람을 살려냈다. 어. 전도는 사람을 살리는 거니까 이런 복음의 가치를 갖고 전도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강해 끝입니다. 손을 모읍시다. 자, 야고보서가 뭐 이렇게 쭉 논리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도 없고 그렇긴 하지만 단락단락 되는 말씀이 다 은혜의 말씀이 많이 있어요. 오늘 인내에 대한 복음적 의미도 분명히 해주셨고, 악한 부자와 축복받는 것은 다른 것이다. 우리는 축복받는 주인공이 된다. 기도는 역시 인내로서 하는 것이다. 그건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것이다. 맨 마지막에 네가 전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다고 네가 스스로 판단한다면 너는 책임을 지고 인내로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그가 믿을 때까지 포기하지 아니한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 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